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죄인인 저를 구원해 주시고 하늘나라를 상속받는 약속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도 하나님의 자녀인 나 자신을 돌아보기보다는 자녀의 부족함을 지적하는 미숙한 부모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제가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회복함으로 제 삶의 변화를 통해 우주, 우성, 우림, 우인이의 삶에도 변화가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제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모범을 보이지 않으면서 우주, 우성, 우림, 우인이가 신앙 안에서 자라기를 기대하는 모순에 빠지지 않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신실함을 본받아 제가 먼저 성실하고 정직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함을 본받아 제가 먼저 구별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쫓아 제가 먼저 이웃을 사랑하고 베푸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지음받은 자녀이듯이 하나님의 성품이 저희 신앙과 삶을 통해 우주, 의성, 우림, 우인이에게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부모로서 미숙하고 부족한 저를 만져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인생 여정 어디서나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신뢰하며 모든 삶을 의뢰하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 우주우성 우림 우인이도 내 것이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케 하시고 우리 우주우성 우림 우인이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은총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풍성한 누림과 나눔이 저와 자녀의 삶에 넘치게 하옵소서. 아버지가 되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